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신야덕 빡코입니다. 오늘은 저희 여기가 대한민국이 아니고요. 저희는 일본에 있는 도쿄돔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목적이 이제 여러분들이 한국에 계시니까 경기 중계는 보는데 이런 이제 현지 분위기를 알기가 엄청 힘들잖아요. 현지 분위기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일단 도쿄돔 그리고 일본인들 그리고 한국인들에 대한 야구 열기를 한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let's go! 와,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입성. WBC. 일단 저희가 안으로 들어왔는데, 우와! 우와, 안에 봐봐. 와, 진짜 나 잠깐 도쿄돔 안에 봤는데 숨마 진짜. 와, 여러분 도쿄돔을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딴딴. 와, 미쳤다. 와, 야구장 진짜 예뻐. 와, 대박입니다, 대박. 와, 여러분 도쿄돔이 정말 압도적이에요. 일단은 짐 좀 놓고 봅시다. 근데 이거 한번 물어봐야 돼. 이거 스미마생. 이거 어디? Where? 와, 우리 바로 앞인데? 우리 여기야. This line?
Yes.
Wow. Okay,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와, 여러분 드디어 경기의 시작입니다. 네, 지금 와, 웅장해집니다, 마음이. 저기 뭐 KBO 응원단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러 오셨는데요. 와, 시작합니다. 긴장돼요. 긴장돼, 어떡해. 와, 와, 야, 에드마, 에드마, 에드마. 와! 내 손 몇 개! 와! 와, 대박! 개멋있어! 너무 멋있다! 와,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진짜, 진짜 어렵다.
양의지 안타! 양의지 안타!
와! 와!
대박! 와! 와! 야, 이지! 야, 이지! 야, 이지! 우! 야, 야! 야, 이지! 와! 와, 씨야, 대박이다. 와! 와, 대박, 대박. 와, 대박, 대박. 와, 진짜. 와, 어렵네, 진짜. 아, 뭔가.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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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갔어, 갔어.
아, 진짜. 말로 홈런 치면 되는데, 우리 아빠는.
아, 진짜 너무, 저도 너무너무 아쉬운데, 일단, 어쨌든 저희가 아직 탈락은 아니지 않습니까? 일본전 이제 남아있고, 너무 좀, 아쉽고 저도 이제 마음이 아픈데, 그래도 좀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또 오늘은 약간 좀 힘 빠지는 느낌이 있는데, 또 내일 있는 한일전을 또 잘 치러야 되기 때문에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